오늘은 베네주엘라 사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간단히 세상은 기본 어떻게 알고 있으며, 그리고 특별히 세상의 주류 언론들은 베네주엘라 사태를 어떻게 전하고 있는지, 그리고 현지에서 직접 보도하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전하는 독립언론들, 특별히 차베스 시대에 만들어진 중남미를 대표하는 대륙의 언론이라는 텔레수르라고 하는 현지에서 직접 생방송을 하는 그 언론들은 오늘 베네주엘라 사태를 어떻게 전하고 있는지 두 각도에서 베네주엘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는 벌써 이틀이 됐네요. 그 후안 구아이도라고 부르는 30대 중반에 CIA 훈련을 약 15년째 받으면서 세상 지구촌 여기저기, 특별히 미국 CIA가 배후에 있는 칼라 레볼루션이라고 불리는 색깔 혁명들, 미국의 이해관계에 거스르는 나라 정부를 전복하는 regime change strategy 전략이 전개된 여러 나라들의 후안 구아이도라고 하는 오늘 난데없이 세상에 튀어나와서 스스로를 임시 대통령이라 명명하고, 그 차베스 대통령 당시 부통령으로 일을 했던, 그리고 이후 두 번이나 합법적으로 당선된 마두로 정부를 뒤집어 엎는, 무시하는 과정에 후안 구아이도가 이틀 전 자기들 혁명에, 그들 혁명의 마지막 단계라고 하면서 베네수엘라 군부 일부가 자기들의 혁명에 합류했다. 따라서 나머지 다른 베네수엘라 무력도 군부도 우리의 혁명에, 물론 가짜 혁명이죠, 혁명에 합류해라 라고 하면서 시작된 쿠데타가 있죠. 그게 이제 이틀 됐습니다. 우리나라 경우에도 기본은 미국의 주류방송을 기본 그 시각에서 베네수엘라에는 두 명의 대통령이 있다고 하는 시각을, 혁명을 오히려 차베스 혁명, 볼리바리안 혁명을 거부하고 미국 지배 예속으로 다시 베네수엘라를 미국의 노예, 예속 국가로 두려는 그 가짜 혁명 그룹의 목소리를 그대로 전하고 있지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오늘 폼페오 국무장관은 방송에 나와서 푸틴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비밀리에 합의를 해서 마두로 현직 대통령이 현직에서 물러나서 미국이 제공하는 비행기를 타고 도망가는 듯한 내용이 담겨진 언론들이 오늘 점심경에 미국 주류 방송을 뒤덮었습니다. 이런 사태를 익히 잘 알고 있는 제 자신 또한 순간 실제처럼 그렇게 느껴졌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곧 이어 미국의 전 공화당 하원으로서 텍사스 출신 의학 박사였던 란폴 박사가 운영하는 리버티 뉴스라고 하는 곳에서 먼저 폭로했습니다. 가짜 뉴스라고. 그리고는 텔레수르를 비롯한 베네수엘라 현지에서 보내오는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미국과 영어권 곳곳의 독립 언론들이 전한 소식은 구아이도가 정부 전복을 요구하면서 군부에게 합류하라 했던 그들의 이틀 전 쿠데타는 그날 오후부터 스스로 소멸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영어로 그 fizzle이라고 하는 표현을 란 폴 전 미하원 의원이었고 두 번에 걸쳐서 미국의 대통령 후보로 나섰던 전직 정치인 폴 박사가 자신의 기사에 fizzle이라는 말을 활용했는데 그 fizzle이라는 말은 소멸되다, 사라져가다, 미미했다 그런 뜻을 갖고 있죠. 곳곳에서 전하는, 특별히 텔레수르가 전하는 내용에 의하면 구아이도가 텔레그램, 트위터로 쿠데타를 촉발시켰던 그 방송이 나간 직후에 수십만의 베네수엘라 민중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마두로 대통령을 직접 지키겠다고 하는, 그 차베스 대통령 때 군부를 동원해서 쿠데타를 시도했다 실패한 것처럼 이번에도 구아이도를 앞세워 베네수엘라에 대한 정부 전복을 시도했던 두 번째 쿠데타도 실패했다가 현지와 텔레수르와 미국과 영어권 독립언론들의 신속한 보도였습니다. 이 얘기를 정리하면 오늘 미국의 노골적인 정부 전복, 주권 국가에 대한 그 주권 국가가 이번 사태를 거치면서 세상에 널리 알려진 그 베네수엘라의 석유 매장량은 중동 사우디아라비아보다도 많은 세계 최대 석유 매장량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이 이번에 더 널리 알려지게 됐죠. 미국의 전략자산 제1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석유 부국 베네수엘라를 다시 탈취하기 위한 미국의 그 노골적인 정부 전복 음모는 이전에 CIA가 뒤에서 조종해서 마치 민중에 의한, 국민에 의한 시민혁명으로 독재 정부가 무너지게 된 것처럼 꾸몄던 이런 이 시대는 이미 사라졌음을 첫째 입증합니다. 더 이상 가짜 혁명, 미국의 국가이해관계, 서방의 국가이해관계를 목적한 CIA가 배후에 있는 이번과 같은 가짜 혁명, 쿠데타는 과거처럼 8년에 걸친 시리아 정부 전복이 실패에서도 드러난 것처럼 두 번째 시도된 베네주엘라 정부 전복 쿠데타에서도 좌절하고야 말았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미국의 세계 지배의 어떤 장악력이 과거에 비해 형편없이 약해지고 있다. 떨어졌다. 즉 미국의 일극적 지배 구도에 대한 범세계적 차원에서의 주권을 지키고 민족과 국가의 자주를 내세운 반제자주 그 원칙이 오늘 지구촌의 새로운 대세가 되고 있다. 21세기 오늘 조로 정상회담과 같은 것, 조미 정상회담, 김정은 시대에 네 번이나 전개됐던 조중 정상회담, 이런 모든 인류사적인 대격변은 미국 중심의 일극 지배 시대가 종말을 고하고 있다, 종언을 고하고 있다라고 말씀 올렸죠. 시리아에 이어서 이번 베네수엘라에서 좌절하고 실패를 반복하고 있는 이것은 새로운 시대 질서가 만들어지고 있다. 누구에 의해서? 반제자주를 중심에 둔, 원칙에 둔 나라들의 연대 협력에 의해서 이번에도 끝까지 미국의 베네수엘라에 대한 군사 침공을 견결히 맞섰고 끝없이 경고했죠. 그래서 미국이 함부로 베네수엘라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시리아에서도 2015년 9월 러시아가 전격적으로 군사 개입을 하기 전까지는 미국, 영국, 이스라엘 중심의 그 군사 공격으로 시리아의 90% 이상의 영토가 강탈당하고 수십만의 인명이 학살당하고 전 국토가 초토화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지만 러시아의 군사 개입과 러시아를 중심으로 이란 그리고 레바논의 헤즈볼라가 군사 작전에 개입하면서 미국은 결국은 물러나고야 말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번 베네수엘라 사태에서도 러시아의 강력한 경고, 그리고 만약에 군사적으로 베네수엘라에 대한 불법적인 침략을 감행할 경우 좌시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을 쉼없이 경고했습니다. 이런 모든 시대 변화죠. 이제 더 이상 only global superpower라고 하는 그 시대는 끝났다고 하는 겁니다. 21세기 오늘의 명백한 시대 사조인 것이 더욱 이번 베네수엘라 사태를 거치면서 명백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베네수엘라는 이미 차베스 시대 사회주의 경제 원칙을 내세우면서 미국으로부터 독립해서 주권국가로서의 독립성을 지켜가기 위한 꾸준한 노력을 거쳐서 이번 살인적인 미국 주도의 정부 전복 음모에도 버텨낼 수 있었던 건 첫째는 이전 가난한 계층들이 기본이 된 베네수엘라의 친차베스, 친마두로 민중에 기반한 정치 세력이 기본이었지만 한편으로는 굶주리고 학대받 빈곤에 허덕였던 기존의 이전 민중들이 오늘 석유 부국인 베네수엘라의 경제적 혜택을 받으면서 그 사회주의 정책이 그들에게 그동안 실천에 옮겨졌기 때문에 그 어떤 회유, 그 어떤 협박 압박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정부를 지켜냈다고 하는, 군부가 현 마두로 정부를 미국의 온갖 회유 협박에도 불구하고 자기 정부를 버리지 않고 마두로 정부를 지켜냈던 배경에는 지난 20여 년에 걸친 그 차베스 혁명이라고 하는 볼리바리안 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말만이 아니라 베네수엘라 정치, 사회, 경제, 문화, 군사 전반적인 면에 스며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그들이 실제로 체험한 경험이었기 때문에 미국의 전방위 정부 전복 시도 음모에도 불구하고 자국의 주권을 지켜낼 수 있었다 하는 측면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마두로 정부는 건재합니다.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 반제자주를 원칙에 둔 나라들의 적극적인 정치, 군사, 국제적 지원이 있었지만, 그러나 베네수엘라 민중 스스로의 힘으로 그 차베스 혁명의 정신, 볼리바리안 정신의 혁명을 이어가고 있는 그들 힘으로 지켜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전에 직면하겠지만 베네수엘라는 오늘 영광스럽게도 자신의 그 볼리바리안 혁명, 차베스 혁명의 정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